자, 2장은 데이터의 가치와 미래 부분입니다. 1장은 빅데이터를 얘기하기 전에 기본적인 데이터가 필요했어서 기본적인 데이터에 관한 얘기를 했었고요. DIKW라는 그런 피라미드 구조도 얘기를 하면서 데이터 자체에 관한 이해가 좀 필요했었어요. 그리고 그런 데이터가 지금 현재 기업에 쓰고 있는 게 데이터베이스 형태였고, 사실은 빅데이터의 가장 좋은 자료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전산실 또는 기업에서 내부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아주 정확한 데이터죠. 그런 데이터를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라 그러기 때문에 빅데이터의 하나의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우리가 말하는 데이터베이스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데이터와 데이터베이스에 관한 얘기를 1장에서 했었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내부적으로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포함한 또 외부 데이터, 저희가 웹에서 긁어올 수 있는 데이터, 굉장히 여러 가지 데이터가 지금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모든 데이터를 합쳐서 저희가 빅데이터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빅데이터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하기 때문에 2장 처음에 빅데이터의 특징 세 가지 3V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빅데이터가 왜 출현했고 어떤 배경을 갖고 있고 그런 빅데이터 기능이 또 뭐고 또 빅데이터가 본질적으로 만들어낸 우리 생활의 변화가 무엇인지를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게 2장입니다. 또한 이 빅데이터가 좋은 부분만 있는 건 분명히 아니고요. 위험하고 위기 상황을 저희한테 주는 경우가 있죠. 사생활 침해랄지 여러 가지 또 위험 요소가 있거든요. 그런 위험 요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통제하는 방안들을 좀 생각해 보면서 앞으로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방안들을 얘기하려면 그런 이제 안 좋은 얘기까지 또는 어떻게 그거를 저희들이 통제할 수 있는지 방법까지 얘기하고 있는 게 바로 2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실은 가장 얘기하고 싶었던 장인 것 같아요. 저는 1과목에서 아마 빅데이터의 이해도 또는 빅데이터에 대한 이해 부분, 특징 부분이 좀 많이 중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로 인해서 우리들이 그 빅데이터에 거는 기대도 있고요. 또 우려사항도 있지만 우려사항이 있다 그래서 지금 빅데이터를 포기하고 가기에는 너무나 너무나 많은 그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빅데이터를 어떻게 위험 요소를 저희가 컨트롤하고 앞으로 나갈 것인지에 관한 부분들을 제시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